안녕하세요. 녹화를 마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오늘 공교롭게도 전해드릴 소식이 너무 많았는데 제가 하루 종일 녹화하느라고 쉬는 시간에 포스팅으로 얼른 얼른 하느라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아쉬움을 달래려고. 아유, 베스트셀러 작가 아니에요. 무슨 말씀이세요? 그저 내일 발매를 앞둔 한 명의 글쓴이일 뿐입니다. 네, 너무 피곤해요 지금. 누워있다가 집에 가면 가족들 다 자고 있으니까 이대로 하루가 끝날 것 같아서 거의 다 와가는데 얼른 켰습니다. 자, 오늘 많은 일들이 있었죠? 첫 번째 뉴스입니다. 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 뉴스 브금을 입으로 부르려고 했는데 브금도 생각이 안 나고 뭐가 첫 번째 소식인지도 생각이 안 나네. 아, 오디오 드라마인 하루 한 방울. 유인나 고영배 주연의 오디오 드라마. 1, 2회까지 안 나오는 주연이 있다? <laughs> 아무튼 나도 주연이라고 써있어. 많은 이름들 사이에 주연에 저도 써있습니다. 오디오 드라마 하루 한 방울의 OST 파트 2로 저와 수영 씨의 노래가 이렇게 두 곡이 수록된 게 오늘 발매가 되었죠. 간만에 또 음원이 나왔어요. 이 음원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예전에 코로나 시작하고 처음으로 이제 인터넷으로 생방송 시작했을 때 작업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다 하고 한 이틀 밤 꼬박 새가지고 만들었던 그 비트였어요. 그래서 아마 그때쯤부터 제 방송을 보셨던 분들은 그 노래가 만들어지는 시작을 다 생방송으로 지켜보셨던 그 비트인데 계속 아껴두고 있다가 이번 그 오디오 드라마 제 굉장히 또 친분이 깊은 PD님이 작업을 하셨거든요. 저 KBS 라디오 맨 처음 시작할 때 함께했던 곰 PD님이 작업을 하신 드라마라 그 OST를 부탁해 주셨을 때 흔쾌히 제가 아끼는 곡을 드리겠다. 또 원하시는 분위기에 되게 잘 맞아가지고 그 비트를 꺼내어서 키를 좀 바꾸고 멜로디와 가사를 만들어가지고 붙여서 작업을 했고, 기타를 태욱이가 다시 연주를 해줬고, 그거 빼고 나머지 모든 파트, 악기, 편곡, 믹스까지 마스터링만 빼고 다 제 작업실에서 쓱쓱싹싹 쓱쓱싹싹 한 며칠 내내 그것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노래가 오늘 공개가 되었고, 그 다음에 그 해당 드라마 하루 한 방울이라는 드라마에 제가 등장하는 3회차가 오늘 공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의 그 약간 이제 제 연기 톤이 굳이 분류를 하자면 약간 조금 신들린 듯한 그런 연기 쪽이라기보다는 약간 생활 연기 쪽에 가까워. 숨 쉬듯이 연기하는 느낌. 그러니까 캐릭터가 완전히 다른 제 원래 모습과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연기를 막 미친 사람처럼 하는 그런 느낌 말고 그냥 내가 캐릭터고 캐릭터가 나인 것 같은 숨 쉬듯이 하는 연기, 제가 약간 그쪽이거든요. 늘 함께 하던 매니저가 아니고 지금 스케줄을 몇 번 같이 안 해본 매니저 친구가 앞에 타 있는데 굉장히 이런 이야기하기가 좀 부끄럽네요. 아, 예. 그 역할이 조금 나쁜 남자 스타일이에요. 배역 이름은 권정열이고 연기는 제가 하는데 성격이 조금 쓰레기입니다. 그래서 그 오디오 드라마도 그거 어디서 듣는 게 원본이에요? 이게 이제 작품에 참여가 많다 보면 그런 걸 잘 몰라요. 이게 넷플릭스에서 보는 건가요? 이거 어디서 듣는 거죠, 이거 원본이? 유튜브에도 있는 것 같고 바이브에서 같이 하는 건가?
아, 이게 제가 넷플릭스인지 디즈니 플러스인지 이게 정확히 모르겠네요. 아, KBS 라디오 유튜브에서, 콩 유튜브에서 오빠 완전 착한데 쓰레기 역할도 잘 소화하신다고요? <laughs> 칭찬 고맙습니다. 예. 라디오에서도 나오고 유튜브에도 있는 것 같다. 아, 티빙인가? 콩 어플에서도 들을 수 있다. 아무튼 잘 찾아서 꼭 저의 명연기, 앞으로 제가 이제 좀 어떤 작품들을 선택해야 할지 여러분도 좀 같이 좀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이버 오디오 클립에서도 들으실 수 있다고 하네요. 꼭 한번 들어봐 주세요. 제 연기 모니터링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막 라면 먹는 연기 막 이런 것도 하거든요. 실제로 KBS 라디오 부스에서, KBS 녹음실에서 그 새우탕, 작은 컵 새우탕을 후룩후룩 먹으면서 연기를 했다. 제가 가짜 배우면 그냥 지금도 똑같이 하잖아. 소리만 낼 수 있잖아. 하지만 진짜 배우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진짜 새우탕을 물을 부어가지고 그 녹음실에 냄새 펄펄 풍기면서 대배우 유인나 씨와 옆에서 호흡을 맞췄다. 이 배우들끼리는 입을 맞췄다고 표현을 하죠. 왜냐면 이제 대사를 맞춘 거니까 유인나 씨와 입을 맞춰서 한번 좀 이렇게 대사를 좀 주고받았다. 주거니 받거니 했다. 예. 자세한 건 유인나 누나랑 같이 그 KBS 라디오에서 이 얘기 이제 요 관련돼서 이번 주에 하니까 그때 자세히 뭐 말씀드리겠지만 진짜 클래스 너무 다르더라. 배우는 배우다. 다시는 배우를 우습게 생각하지 말라. 우습게 생각한 적도 없지만 가볍게 보지 말아라. 함부로 도전하지도 말아라. 저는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위대해. 녹음된 걸 들어보니까 아, 급 차이가 한 20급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 와중에 누나 맞냐고 하시는데 제가 유인나의 볼륨을 높여에 출연한 지 한 몇 년 됐지? 못해도 5, 6년 됐을 거예요. 더 됐을걸요? 그때부터 언급할 때마다 누나예요? <laughs> 유인나 누나가 말할 때마다 누나예요? 동생이세요? 아, 제가 죄송한데 녹방인지 생방인지 지금 모르겠어요.
평생 숙제야. 나중에 저 할아버지 되고 유인나 씨도 할머니 됐을 때, 아, 예전에 유인나 씨, 유인나 누나랑 라디오도 하고 그랬죠. 그러면 이제 그때 여러분도 할머니 할아버지가 다 돼가지고, 아, 유인나 씨가 누나예요. 예, 누나입니다. 평생의 숙제, 평생의 숙제. 암튼 그 오디오 드라마 하루 한 방울, One Day One 방울, 그 다음에 그거 OST 같은 이름이죠. 제가 과감하게 또 용감하게 같은 제목으로 지어버림. 하루 한 방울 곡도 음원 사이트에 가셔서 좀 들어봐 주시고, 저 아까 쉴 때 댓글도 다 봤어요. 음원 사이트에 달린 댓글들도 많이 달아주시고, 좀 만관부. 그리고 1시 15분이야! 미친. 오늘부로 고영배 작가됨. 누구랑 같이 예약 판매 시작했다? 무라카미 하루키. 내 책 예약 판매 특전은 포카인데, 무라카미 선생님 작품 포카는, 아니 특전은 하이볼 잔이더라고요. 아, 그분 정식 출간은 언젠지 모르겠네.
제한 속도
암튼 저 앞에서 사거리에서 좌회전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나 오늘 배우 데뷔했는데 내일 작가 데뷔하네. 아, 이거 올해 데뷔 많이 하네.
성산대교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내일 이제 서점에 가면 책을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내일 발간이면? 맞죠? 어떡해. 서점에 내 책을 판다? 와. 안 그래도 어떤 교과서 중에 어떤 교과서에 저희 노래 너를 공부해가 돼 있는 게 있다고 해서 그 제보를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교과서에 너를 공부해 들어있어요. 아시나요? 그것도 되게 신기했는데, 서점에 애들 데리고 시간 될 때 서점 한번 가서 아빠 책 구경할래 해야겠다.
그래서 아마 이제 내일부터 예약 구매하신 분들은 책을 받으실 수 있을 거고, 또 서점에 가셔서 구입하실 수도 있을 거고, 아마 책을 주문하시면은 이제 바로 배송이 되겠죠? 미쳤다. 분명 가수 덕질을 시작했는데 배우랑 작가 덕질까지 이어진다. 야, 이 배우가 작품하고 바로 OST 내버리니까 미쳤지 뭐. 즉시 이중 덕질이지. 옛날에 이제 안재욱 선배님 이런 식으로, 차태현 형님 이런 식으로 하셨는데 <laughs> 제가 한번 그렇게 해봐. 피곤하니까 헛소리 심하네. 암튼 그런 소식들이 오늘 굉장히 복잡하게 전해드릴 소식들이 많이 있어서, 심지어 예약 걸어놓고 출근한 고란소영배 유튜브 에피소드도 올라왔고
좌회전입니다.
많은 일들이 있어서 집에 도착하기 전에 한번 켰습니다. 1. 오디오 드라마 하루 한 방울 OST 오늘 발매. 소란으로 발매한 게 아니라 고영배로 발매를 했기 때문에 제 이름을 검색하셔야 찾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2. 그 오디오 드라마 하루 한 방울에 유인나와 입 맞추어. <laughs> 생활연기 화제. 생활연기 장안의 화제. 3. 12시가 넘었기 때문에 오늘
500m 앞 30km 신호 위반
첫 에세이 행복이 어떤 건지 가끔 생각해 대발매. 4.
경로를
오늘 녹화 잘하고 지금 퇴근. 저희 집에 다 왔습니다 이제. 5. 고란의 소영배 유튜브에도 그 공연 볼 때 영상 잘 찍는 법 강의 올라옴.
좌회전입니다. 10km.
대박이죠? 지금 거의 꿈속에 있냐고요? 거의 혼수 상태에 가깝죠. 아무튼 전 이만 이제 다 와가지고 이제 슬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그럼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을 더 직설적으로 알려드릴게요. 1. 각 음원 사이트에 가서 자기가 사용하는 음원 사이트에 가서 음악 듣기, 그 다음에 하트도 누르고 댓글 달기. 제가 자기 전에 지금 가서 이거 클렌징 폼 미쳤다 하고 댓글 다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2. 그 오디오 드라마 콩인가 유튜브인가 뭐 아무튼 여기저기 있대요. 그 어디서 하는지 잘 찾아서 자기가 듣고 싶은 데서 듣고 연기 피드백 댓글로 남기기. 그것도 제가 가서 보겠습니다. 3. 내일 서점 가서 책 잘 나왔나 보기. 안 사도 돼. 책이 매대에 있는 것 좀 사진 찍어서 좀 올려주세요. <laughs> 내 책 간지나게 잘 있는지 좀 찍어서 올려줘. 그리고 책이 도착하신 분들은 읽어보고 후기 알려주기. 4. 4인가? 5인가? 4. 고란의 소영배 채널에 가서 하트와 댓글 남기기. 이거 여러분 이거 순서대로 다 하시려면 이거 오늘 잠자기 빡세. 빨리빨리 서둘러. 2시 안에 잘라면은 그거를 싹 얼른 서두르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온 세상이 고영배다. 고맙습니다. 독후감? 한 바닥은 써야지. 기억이 안 난다고? 1. 각 음원 사이트에 가서 고영배 하루 한 방울 찾아서 듣고 하트 댓글. 2. 하루 한 방울 에피소드 3편부터 내가 나오니까 그거 듣고 내 연기에 대한 평가 댓글. 3. 내일 서점 가서 <laughs> 내 책 잘 있는지 인증. 4. 고란의 소영배 매니저님 퇴근시켜줘요 제발. <laughs> 저 앞에 가만히 앉아있어요.
4. 고란의 소음의 채널 가서 영상 보고 하트 댓글. 음원 듣기, 오디오 드라마 내 연기 듣기, 내일 서점 가서 책 잘 나왔나 확인하기, 매니저 퇴근하기. 지금 방금 좀 전에 누구 들어왔는지 아세요? 시즌스. 이제 악뮤의 프로그램이 된 시즌스. 작가님 들어왔어. 작가님! 5! 태욱이 기스 안 나게 쓰고 돌려주기. 요즘 바빠 죽겠는데 계속 합주간다고 월요일에 시간 안 된다 그러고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기스 안 나게 조심하세요. <laughs> 6! 더 시즌스. 악뮤의 오늘 오밤인가? 맞나? 챙겨보기. 본방사수. 왜냐? 뒤에 태욱이가 있다. 태욱이가 있다는 거. 기스 안 나게 잘 쓰시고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다 아시겠죠? 까먹었다고? 1! 1! 음원! 2! 드라마, 오디오 드라마 제 연기 확인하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곰피디님도 들어오셨네요. 3! 뭐였지? 서점 가서 책 잘 있나 확인. 4. 매니저님 퇴근. <laughs> 지금 제 정식 스케줄을 두 번째인가 세 번째 오시는 것 같은데 지금 굉장히 지금 오늘 종일 안 그래도 빡셌는데 여러분이 자꾸 까먹는다고 지금 하시는 거는 저분을 고문하시는 거예요. 아, 기억이 안 날 것 같으니까 스토리에 적어서 올려달라고. 제가 스토리에 적을 시간 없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laughs> 다시는 안 오시겠대. 안녕히 주무세요. 순서대로 다 하세요. Good night.